예쁜 꽃이 많이 피어 있네요. 사람들은 이 예쁜 꽃을 집안에서도 보려고 꺾어서 꽃병에 꽂아두기도 해요. 하지만 꽃을 꽃병에 꽂아두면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아 시드는데 그건 식물의 뿌리와 관련이 있어요. 그럼 식물의 뿌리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뿌리의 생김새를 알아볼게요. 뿌리에는 얇고 가는 뿌리털이 나 있는데 이 뿌리털이 많을수록 흙 속의 물을 잘 흡수할 수 있어요. 이외에 뿌리의 가장 바깥쪽은 한 겹의 세포층으로 되어 있고 뿌리의 끝부분에는 뿌리를 길게 자라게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죽은 세포로 구성된 단단한 부분이 있답니다. 이러한 뿌리는 어떤 일을 할까요? 뿌리는 흙 속의 물을 흡수하는 일을 해요. 그래서 꽃을 꺾어 꽃병에 꽂아두면 뿌리가 없기 때문에 식물에 물이 부족해져 식물이 시드는 거예요. 그리고 뿌리는 땅속으로 뻗어 식물을 지지해요. 뿌리 덕분에 강한 바람이 불어도 식물이 쓰러지지 않고 버틸 수 있는 거예요. 또한 뿌리는 잎에서 만들어진 양분을 저장하기도 해요. 이러한 식물에는 무, 당근, 고구마 등이 있어요. 무, 당근, 고구마 등은 뿌리에 양분이 저장되어 있어서 다른 식물의 뿌리에 비해 비대해요. 그리고 식물의 뿌리는 구조가 거의 유사하지만 식물에 따라 생김새가 차이가 나요. 크게 굵은 뿌리에 가느다란 뿌리들이 나 있는 것과 굵기가 비슷한 뿌리가 수염처럼 나 있는 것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굵은 뿌리에 가느다란 뿌리들이 나 있는 식물에는 민들레, 해바라기 등이 있고 굵기가 비슷한 뿌리가 수염처럼 나 있는 식물에는 강아지풀, 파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뿌리는 식물에 따라 생김새가 다르며 여러 가지 기능을 수행해요. 스마트 기기 등을 이용해 변형 뿌리를 알아보면 뿌리의 더 많은 기능을 알 수 있으니 친구들과 함께 찾아보세요.